자, 아빠 지휘봉 주세요.
이
자, 오늘 일일 선생님을 맡게 된 아, 주리 롤링의 아빠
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산수 시간입니다. 자, 오늘 수학을 먼저 지금 한 십오 분 걸쳐서 한, 한 세 장, 네 장 정도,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네 장 반 정도를 풀었습니다.
그런데 한 것 같아요. 세 장, 네 장, 다섯 장.
네, 지금 채점하면서 과연 우리 주리 롤링이 잘 풀었는지 한번 채점을 하면서 틀린 문제가 있다면 왜 틀렸는지 설명을 좀 해주고, 어, 수학 실력이 더 나아지도록, 산수 실력이 더 나아지도록 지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좀,
이걸 왜 안 팔아요? 이건 둘 다, 둘 다 있는 건데.
아, 둘 다 있는 거네. 자, 미안합니다. 번의 문제가 이, 삼 번 소문제가 있네요. 삼십, 삼십칠 빼기 십이는 네.
십, 일,
자, 칠에서 이를 빼면 뭡니까?
그러면 육,
칠에서 이.
칠, 사, 이, 그러니까 오.
온데 왜 일이라고 썼을까요?
안 돼!
자, 그럼 삼에서 이를 빼면 뭡니까?
에? 하면서 일이요, 사, 이요.
이입니다.
아.
정답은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입니다.
자, 번의 문제에 틀렸습니다. 자, 뭐가 헷갈립니까?
하자.
이렇게, 이렇게 펼쳐 보이니까 어렵습니까?
저는 그렇게 안 풀었습니다.
자, 이렇게 펼쳐 있으니까 어려우면, 자, 끝자리와 첫 번째, 그러니까 일의 자리수, 십의 자리수, 일의 자리수, 십의 자리수. 자, 이것과 이거가 빼주는 거고, 이것과 삼과 이를 빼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보기가 어렵다. 그러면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숫자를 몽땅 밑으로 가지고 옵니다. 자, 빼기 십이 이렇게 한 다음에 풀면 되죠. 세로로, 가로로 돼 있는 거를 세로로 세우면 문제가 쉽습니다.
근데 봐봐요. 여기 더 쉬운 게 있죠. 이게, 이게 더 쉬운 거죠.
맞습니다. 자, 이렇게 이거, 이거는 쉬운 게 아니고 응용한 문제고, 자, 밑에 삼 번을 한번 소문제 삼 번을 풀어볼게요. 오십팔 빼기 이십사는 자, 팔에서 먼저 사를 빼봅니다. 뭡니까? 팔에서 사를 빼면
사를 빼면, 팔에서 사를 빼면,
팔에서 사!
팔에서 너무 너무 쉽죠? 사.
장난치지 않습니다. 진지하게 합니다, 지금.
아, 이게 너무 어렵네요.
팔에서 사를 빼면 뭡니까?
팔에서 사면? 아니, 팔에서 사, 사.
왜 이렇게 늦게 대답을 합니까? 답답합니다. 빨리빨리 대답을 해주십시오.
네네네네.
자, 근데 구라고 그랬습니다.
결정하면
틀렸습니다, 일단. 자, 그러면 오에서 이를 빼면 뭡니까?
삼.
삼입니다. 그러면 삼십사가 되겠죠. 틀렸습니다.
뭔가
소문제, 실전 문제, 소문제 이, 삼 번 틀렸습니다. 자, 우리
여기부터 집중을 해야 돼.
사랑하는 아들이 너무 문제를 이렇게 가로로, 가로, 역시 남자는 세로 본능이죠. 세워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로 본능인데 가로에 좀 약합니다. 자, 그러면 자신이 있는 방향으로 틀면 됩니다. 어떻게 틉니까? 오십팔 밑으로 이십사를 가지고 옵니다. 이십사. 자, 이렇게 보면 얼마나 쉽습니까? 팔에서 사를 빼면 사, 오에서 이를 빼면 삼. 어떻습니까?
너무 어려.
이렇게 풀면 됩니다.
네, 너무 어렵어요.
자, 삼 번 문제.
<laughs>
도넛이 몇 개 남는지 뺄셈식으로 나타내어 알아보세요. 자, 도넛 딱 보니까 또 열 개가 들어있습니다. 뭐, 다 도형이 다 열 개로 세팅이 되어 있나 봅니다. 딱 보는 순간 우리는 하나, 둘, 셋, 넷.
열 개야? 둘, 셋, 넷,
근데 마지막 도넛 세트에 누군가 하나를 먹었습니다.
두 개인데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마지막에 열 개가 아니잖아. 지금 아홉 개잖아. 맞지? 아홉 개 맞잖아.
아, 나 근데 몰랐다.
아홉 개네. 아홉 개. 자, 하나, 둘, 셋, 넷. 마흔아홉 개입니다. 총. 이런 거 허점이 있으니까 실수하지 마십시오. 누군가 나의 도너츠를 훔쳐갈 수 있습니다. 누군가 훔쳐갔습니다, 지금. 자, 사십구 빼기. 근데 여기에서 도넛이 두 상자가 없어집니다. 근데 두 상자 중에 한 상자는 도넛이 아홉 개밖에 안 들어있죠. 그러면 열아홉 개.
오, 십구인데.
열아홉 개는 어떻게, 어쨌거나 문제를 맞췄습니다. 정답은. 식은 틀렸지만 문제 정답은 맞았지만 이것은 틀린 거. 식을 쓰라 그랬으니까 식을 잘못 썼기 때문에 이 문제는 틀린 걸로 하겠습니다. 틀렸습니다. 아쉽습니다. 세 문제 중에 연, 실전 문제 세 문제 중에 벌써 두 문제가 날라갔습니다. 자, 자, 한결이네 반에서 우유를 마시는 학생은 이십육 명입니다. 우유통에 우유가 열여섯 개가 남아 있습니다. 가져간 우유는 모두 몇 개입니까? 자, 학생은 이십육 명입니다. 자, 자, 이십육 명에서 우유가 열여섯 개가 남았답니다.
그럼 봐봐요. 이렇게 쓰면 돼요. 육에서 육을 빼. 그러면 얘는 이십이 나오고 얘는 십이 돼요. 그러면 이십일에 십을 빼. 그러면 십.
자, 자, 지금 뭔가 착각을 한 것 같은데요. 자, 학생은 이십육 명이나 한견인에 반해 우유를 마시는 학생은 이십육 명입니다.
음.
자, 이십육 명인데 문제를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우유통에 있는 우유가 열여섯 개 남았다고 그랬습니다. 열여섯 개.
그럼 더하기네.
그러면 자, 뭘 몇 개 가져간 사람을 체크를 하면은 남은 개수가 나온 겁니다. 열여섯 개. 그죠? 자, 요거 가져간 사람을 찾는 겁니다. 가져간 사람. 식을 거꾸로 썼습니다. 예.
음흠.
가져간 우유는 몇 개일까요? 아, 이렇게 쓰면 안 되겠습니다. 제가 잘못 문제를 이해했습니다. 자, 이십육 명에서 우유가 열여섯 개 남았다고 하니까 그냥 바로 열여섯 개 그러면 십.
십이잖아요. 예, 정답.
정답입니다.
뭐가 틀렸어?
아, 선생님이 착각했습니다. 부끄럽습니다. 미안합니다. 정답입니다. 한 번 더 꽈습니다, 저는. 자, 깊게, 너무 깊게 들어가서 이게 단순한 산수인데 창피합니다. 자, 한동안 몇 번 가르치다가 오늘 또 뜸하다가 오늘 산수를 한번 수학, 아, 저 산수를 가르쳐 봤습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아빠의 설명이 괜찮았습니까?
괜찮습니다.
네. 틀린 게 많았습니다. 틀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가 중요합니까?
내일 잘부터 잘해야 됩니다.
아, 제대로 대답해줘야지. 자, 뭐가 중요합니까? 틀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왜 틀렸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자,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틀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왜 틀렸는지 알아보는 거죠.
그렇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거 하나만 알면 오늘 수학 시간은 백 점입니다.
네.
자, 인사 한번 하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때록때록.
ttoelog TV 구독 많이, 구독 많이 해주세요.
수학 끝!
알겠습니까? 이전 계속해서!